자, 2014년 수능 19번. 얘는 읽어봐서 알겠지? XY 평면하고 만나는 뭐 X축, Y축에 접하고, 잠깐만 끄고, X축, Y축에 접하고 뭐 그 평면하고 만나 생기는 원의 넓이가 64파이니까 반지름이 8이고, XY축에 접하니까 8,8이고, 중심, 이 9의 중심은 8,8, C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식의 x 빼기 8의 제곱, y 빼기 8의 제곱, z 빼기 c의 제곱, 이렇게. 이것이 얼마인지 모르지. 이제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. 자, 그 다음에 얘가 Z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이 9가 Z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Z축과 만나. 그럼 나머지 두 개 0이지. 얘도 0이고 이 좌표 0이겠지. 9가 Z축과 만나니까 두 개 0일 때 Z값 찾으면 돼. 그러면 Z 빼기 C의 제곱, 얘는 R제곱 마이너스 64, 64, 128. 고로 Z는 C 넘어가고 뿔마지. C 뿔마 루트 R제곱 빼기 128. 자, 그러면 Z가 두 개가 나왔지. 그 다음에 요 Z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8. 그러니까 지금 요게 Z 좌표가 될 테고, 이 좌표 두 개를 빼면 거리는 C는 없어지고 요거 두 개 남지. 2 루트 R제곱 빼기 128. 이 거리가 8이다. 야. 거리가 8이다. 약분하고 정리하면 R이 12가 나와요. 계산해보면 되겠지. 뭐 쉬운 문제예요, 문제는.